다섯 번째 목표는 운동입니다. 자, 이게 무슨 의미냐. 진짜 진심으로 이번 연도부터 열심히 걷는 것부터 시작해서 운동을 시작할까 합니다. 예. 그 작년에도 운동을 해야지라고 제가 진짜 굳게 결심을 하고 있었는데 얼마 못했어요. 운동을 할 수 없었어. 물론 등산 몇 번 하긴 했지. 할머니랑 등산 몇 번 하긴 했어요. 뭐? 그걸로 되, 될 수가 없다. 어.
링피트 기대해도 되나요?
자, 링피트. 자, 링피트를 제가 생각을 해봤거든요. 미리 말할게요. 링피트 하면 여러분 저 방송 삼십 분밖에 못합니다. 그래도 괜찮으면 나중에 생각해볼게. 그 실제 압축 방송이 될 수도 있다, 진짜로. 왜냐면 그 막 보면은 막, 막, 막 그 팔로 막 열심히 운동하고 막, 막 다리 막 왔다 갔다 막 하고 막 뛰고 막, 막 이러는데, 아, 최대가 삼십 분일 것 같아, 내가 봤을 땐. 어.
운동 쉴 때마다 샐러드 한 끼 먹방 어떠세요?
진짜로. 어. 운동 쉴 때마다 샐러드 한 끼 먹방 어떻냐고요? 그냥 죽으라고 하세요. 예. 그냥 죽으라고 하세요, 저보고. 무슨 말이죠, 이게? 사형 선고예요, 저한테는. 진짜로. 리는 링피트 하면 삼십 분 방송하고 다음날 휴방할 것 같아. 진짜 그럴 수도 있어요. 그래도 괜찮으면 생각해볼게. 어, 하겠다도 아니야. 생각해볼게. 나 진짜, 저 진짜 죽어요. 살려주세요. 자, 살려주세요. <laughs> 히히, 살려주세요. 어! 이 뭐야? 아니, 아니,
구독해주지 않을래? 아? 구독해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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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해줘.